안녕하세요. 윌리엄 리입니다. 윤석열, 진격의 조국에게 당할 것인가? 오늘은 제 패친 중 한 분인 손병호님의 글의 내용의 일부를 소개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이분의 말씀에 따르면 10월 초에 검찰의 정기 인사가 있는데 폭은 그리 크지 않다고 합니다. 소폭 인사죠. 그런데 이와 관련해 법무장관이 인사권을 행사하여 검찰총장을 직격할 수는 없지만 힘을 어느 정도 빼는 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윤석열에게는 검찰 정기 인사가 단행되는 10월 초가 지나면 그 전보다 조국과 그 가족을 수사하는데 지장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문재인, 조국 이 듀엣이 검찰에 맞설 수 있는 수단은 현재 몇 가지가 있습니다. 좀 전에 언급된 법무장관의 검찰 인사권이 있고, 그 다음엔 이제 법원 행정처가 자신들에게 장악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경찰하고 군이 있습니다. 군을 움직이는 건 위험한 일이고, 그래서 이제 그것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모르죠. 이 사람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짓을 하도 많이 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할 거라고 봅니다. 뭐 이성이 있으면 안 하겠죠. 그래서 이제 아마도 검찰 인사권, 법원 행정처, 그리고 이제 경찰을 활용하여 윤석열을 무력화시킬 방도를 마련하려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시간을 끌다가 공수처가 출범하면 윤석열은 100% 구치소행이 되겠습니다. 하여튼간 시간을 끌 수도 있고, 심지어 뭐 아까 그 동원한 수단 그런 걸 갖다 총동원해 가지고 윤석열을 압박을 해서 시간을 끌 수도 있고, 심지어 이제 이들이 경찰을 동원해서 윤석열을 체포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건 조건이 있어요. 검찰하고 법원 내 이들하고 내 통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배반자죠. 검찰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없을 것 같습니까? 만들 수 있죠, 충분히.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문재인 친위 쿠데타나 마찬가지인데요. 이들의 행태로 봐서 안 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자, 형사소송법에 좀 어긋나더라도 묵살하면서 뭐 검찰 법원의 협력자들을 총동원하게 되면 이제 불가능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뭐 억지 쓰고 뭐 아니 뭐 탄핵에서 봤듯이 뭐 그런 일 없을 것 같습니까? 그러나 일단은 이제 거사하더라도 검찰 정기 인사를 단행한 뒤에 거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그 전에 하면 너무 무모하죠. 일단은 검찰 내부에 윤석열을 힘을 빼고 윤석열을 갖다 배반할, 그리고 검찰 조직을 배반할, 그러니까 조그만 이익을 탐하고 자기 사리사욕을 갖다 탐하느라고 검찰 조직을 배신할 그런 사람이 이제 의리 없는 인간을 갖다 이제 박아놓고 그런 사람을 갖다 활용을 하게 된 다음에야 이제 거사하게 되겠죠. 자, 법률신문 기사예요. 이거 법원 행정처에 대한 건데요. 9월 10일 날짜로 그러니까 김명수 대법원장 내년부터 법원 행정처에 법관 대신 외부 전문가를 갖다 기용하겠다라는 방침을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법원의 날 기념식에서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제는 이제 법원 행정처에서 판사들의 입김을 제거하는 식이 진행되는 거예요. 마치 소련 군대에서 전투에 임하는 장교를 정치 장교가 제어하는 식으로 만들겠다는 것이죠. 이제 문재인 꼭두각시인 대법원장 김명수가 원래는 이제 2018년에 법원 행정처를 해체해야겠다고 했다가 판사들이 반발이 심해 물러섰다가 이제 슬슬 다시 말을 꺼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방향을 튼 것으로 보입니다. 공수처와 더불어 가지고 요거까지 하면 있잖아요. 완전히 뭐 영구 집권의 길을 여는 거예요. 거의 왕조를 여는 겁니다. 사실. 이 방향으로 가게 되면 이제 뭐 장충체육관에서 대통령을 뽑는 것, 뭐 통일주체 국민회의, 뭐 대통령 선거인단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저기 유신 정권 그리고 오공화국 정권 그렇게 출범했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영구 집권의 길을 열겠다는 거예요. 자, 사법부가 완전히 특정 정치 세력에 장악될 수 있는 길을 연 거예요. 이제는 뭐 아무리 뭐 부정선거를 하더라도 뭐 사법부에 가져가더라도 사법부에서 다 기각 뭐 그렇게 될 텐데 아무리 증거가 분명해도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법원 행정처에서 판사들 인사를 다루고 각 사건 심리나 영장 심사에 어떤 판사를 배정하는지 조정할 권한이 있어요. 아무튼 이제 문재인 조국 듀엣 그리고 이제 윤석열 검찰 법조 철밥통이 대립하는 에이리언 대 프레데터의 대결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에일리언이 자기들이 이기면 이제 사람들 몸에 알을 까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지금 그 생각에 아주 부풀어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검찰하고 부딪히는 건 뭐. 그런데 왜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윤석열하고 검찰은 마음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검찰은 문재인이 조국이 법무장관 임명만 거둔다면 정권을 흔들지 않겠다는 의지를 매우 강하게 보였어요. 그런데 문재인은 임명을 강행했죠. 문재인 조국 측은 윤석열과 검찰이 자기들과 타협할 여지를 만들려던 그 심리를 약점으로 파악하고 이걸 갖다 이용해서 이제 공격하기로 작정한 겁니다. 윤석열과 검찰의 이런 심리, 그 약한 부분, 자기네들이 생각하기엔 그 약점이라고 생각해서 그걸 얄팍한 수단으로 20일 정도 충분히 끌 수 있고 그 다음에 할 거사를 갖다 이제 미리 기획해 놓는 거예요. 20일 후에 이제 그 인사 이동을 갖다 시킨 다음에 어떤 식으로 이제 거사를 하자. 뭐 머릿속에서는 지금 시나리오가 돌아가고 서로 회의도 하고 어느 정도 나왔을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20일 지나면 검찰 내 윤석열을 치거나 뒤에서 뒤통수 치거나 아니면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을 요직에 박아놓고 아니면 또 뭐 견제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있으면 껄끄러워. 윤석열 견제하고 시간 끌면서 기회 엿보다가 이제 날려버리고 검찰 법원에서 이제 내응하는 자들과 손을 잡고 이제 언론까지 동원해서 이제 손을 잡고 억지로 봉합해서 버리면 된다는 식일 겁니다. 뭐 어차피 뭐 황교안 뭐 푯말 하나 들고 뭐 1인 시위하고 그 정도로 끝날 테니까.
그리고 언론이 뭐 이제 완전히 이제 그러면 이제 조선일보가 지랄을 하라. 뭐 진짜 개는 짖어도 철마는 간다. 뭐 그런 식으로 하겠죠. 지금 그런 생각인 게 뻔해요. 보여요. 즉 현재 조국은 윤석열을 숙청할 마음의 준비가 완벽합니다. 하지만 윤석열은 문재인 정권이 흔들릴까봐 망설이게 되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불리한 방향으로 진행 중입니다. 현재는 칼자루를 갖다 윤석열과 검찰이 쥐고 있어요. 근데 20일만 지나면 이제 그 칼자루가 저쪽도 일부 쥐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거 가지고 흔들고 막 혼란되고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어영부영 갖고 있다가 이제 공수처 출범하고 이제 윤석열은 구치소로 끌려가든지 아니면 이제 그게 어느 정도 잘 안 되는 것 같으면 이제 또 다른 수를 내려고 하겠죠. 무리수를 둬서라도. 왜냐? 무리수를 갖다 해도 통하고 황교안 뭐 저 푯말 하나 들고 하다가 그냥 바로 지나가고 뭐 그런 식이잖아요. 저 문재인 측은 이 상황에서도 윤석열에게 물밑에서 타협 가능하다는 희망 고문적 신호를 주면서 시간 끌 겁니다. 뭐 거짓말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뭐 조국 임명되면 사실 더 이상 타협의 여지는 없는 건데 말이죠. 아무튼 거짓말에 도 같은 사람들 아닙니까? 뭐 거짓말을 그럴싸하게 만들어내는 능력은 부족해도 얼굴에 철판 깔고 표정 하나 변하지 않는 거, 그런 능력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니 말이죠. 자, 문재인과 조국은 못 먹어도 고를 외치며 폭주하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검찰의 망설임을 파고들어 이들을 무너뜨릴 것인가, 아니면 이 무모해 보이는 이 폭주가 처절히 실패하고 박살날 것인가, 지금 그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